S석에 돌아온 기분이 어떠신가요?
늘 새로워요.
그래요?
짜릿해요.
아, <laughs> 집에 돌아온 느낌인가요?
이제 집을 찾았네요.
아. 아.
다시는 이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아.
오늘 신상으로 온 친구예요.
아, 뭐예요?
그 산리오랑 콜라보한.
아, 어, 이거 구하기 어려운 거 아니에요?
오늘 아침에 여덟 시부터 줄 서가지고 찾았습니다.
아, 이거 롯데월드가 거기서 거기, 거기까지 갔다 오신 거예요?
맞아요, 잠실에서.
아. 이거는 어떤 의미를 담은 걸개예요?
저희 형제를 그림으로 그려놓고 영어로 From 인천을 써가지고 인천으로부터 여기까지 왔다.
예. 아, 이, 이, 이 둘이 저기예요? 아, 아, 본인들을. 아, 야.
오늘 경기 모든 인천 팬의 하나된 마음으로
인스파이어 리조트 식음료권, 제주호텔 더앤 숙박권을 드리고 와플대학과 함께하는 깜짝 퀴즈도 준비했으니 경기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그날의 감동을
출국을 하게 돼서 영광이고 일단 잘 감아차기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네. 아, 감, 아, 감차로?
네, 감차.
아, 알겠습니다. 화이팅!
아, 상당히 아주 조나단 씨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자, 조나단 씨는 길게 얘기하지 않고 그냥 인천 화이팅 짧게 어, 응원을 해줬습니다.
네. 그리고 어, 여동생이 파트리샤.
파트리샤.
아우, 참 재밌는 뭐 뭐랄까 형 자매 자매, 남매입니다.
예. 남매죠. 예, 남매.
어우, 잘 차잖아요.
오, 잘 차네요.
예.
예.
예전 예능에서 있잖아요.
네.
풋볼 어, 풋살 축구하는 걸 봤단 말이에요.
아, 그러셨군요.
예.
어떻게 보셨나요?
생각보다는 뭐 나쁘진 않았는데 제가 감독이었으면 안 쓰죠.
네. <laughs>